이번 시간에는 어, 틀리기 쉬운 한글 맞춤법 중 어, 우리가 흔히 공문서나 보고서를 작성할 때 뭐뭐 하고저, 뭐뭐 하고자라는 어, 단어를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공문서는 공적인 그림으로 반드시 이 표준어로 작성되어야 합니다. 실제 공문서 자료에서도 이 비표준어를 쓴 사례들이 아주 드물게 나타나는데요. 그러나 이런 제한적으로 익숙하게 쓰이는 비표준어 유형이 간혹 나타나므로 아주 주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특히 이 어떤 행동을 할 의도나 욕망을 가지고 있음을 나타내는 이 하고저는 뭐뭐 하고자의 옛말로서 비표준어이므로 어선을 매입하고자로, 어선을 매입하고자, 뭐뭐 하고자로 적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를 개선코자, 공문서나 기안서에 이러한 단어를 표현할 경우에는 이게 틀린 표기가 되겠습니다. 이를 개선코자가 아니라 이를 개선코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무슨 무슨 규정에 의하여 도로 구역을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기 이에 고시합니다. 이런 표현을 자주 쓰게 되는데요. 이 표현은 틀린 표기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써야 될까요? 도로 구역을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기에, 변경하였기에 이를 고시합니다. 이렇게 바르게 표기해야 하고 맞춤법 표준어 규정을 따라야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뭐뭐 하고저와 뭐뭐 하고자의 올바른 표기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